오늘은 아보카도 싹 틔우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아보카도를 언제부터 먹었지? 작년부터인가? 작년부터 먹었는데 그 씨를 집에 버렸는데 싹이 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키워보기로 했습니다. 제일 처음에는 껍질을 한번 벗겨볼게요. 껍질 벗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 배꼽처럼 보이는 데서 싹이 트니까 이 배꼽에서 얘가 움직이지 않게 이걸로 고정해 주겠습니다. 이쑤시개. 이쑤시개 그냥 다 꽂아도 되나? 일단은 꽂아 볼게요. 물 좀 버리면 또 들어가야 되고. 됐다, 됐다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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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not a plastic. 아보카도 싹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 석 달 정도 두고 볼게요. 물은 자꾸 갈아줘야 되나? 물을 계속 보충해주면서요. 얼마나 물을 많이 먹는지 한번 살펴보게요. 일단 하나 완성. 정확히 5주 전에 제가 아보카도를 싹 틔워보겠다고 물속에 넣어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싹난 아보카도를 화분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옮겨볼게요. 임시 화분에, 여기에 심을 거 아니고요. 좀 크기 전까지 플라스틱 화분에 좀 심었다가 옮겨 심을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이 아보카도 어떻게 키우는 아보카도인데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놔두면 되나? 끝인가? 이 위에 이렇게 덮어줘야 되나? 물도 줬으니까 한 며칠 두고 보면서 싹이 언제 나는지 한번 봐볼게요. 이거 덮어보고 싶어. 좀 덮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맙서.